이를 잘 닦는 우리 아기. 아, 그렇게 이 닦는 거지? 아. 라온아, 이도 해야지. 이. 맞아, 이. 어, 그건 아. 이도 하고 아도 해서 아주 잘 닦고 있어요. 어. 이 너무 많이 닦으면 이 달아. 애도 할래? 애? 애, 애. 애도 할 줄 알아? 응. <laughs> 이제 그만 닦을까? 라온이 아빠 주세요. 더 닦고 싶어?